변호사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변 류승수 변호사입니다. 뭐 늘상 저희가 어, 가는 길마다 경찰들 탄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자, 경찰들, 경찰들! 똑바로 들으십시오. 당신들 분명히 우리한테 협조를 구한다라는 이야기로 시작한 다음에 그 말을 듣지 않으면 반말을 찍찍 내다르면서 욕설을 섞어가면서 국민들한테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협박. 자, 당신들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한테. 위에서 시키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협조해 주세요라고 이야기하죠. 자, 우리는 뭐 여기에 그러면 뭐 당신들한테 협조하러 나온 줄 압니까?
네, 하이로님, 슬픈 보스님 두 분 반갑습니다.
우리도 여기서 밀리면 우리도 끝입니다. 끝! 우리가 광화문에서 한번 밀렸더니 이렇게 아홉 명으로 묶어두고서는 그걸 잘한다고 하는 경찰이 우리에게 눈을 부라리고 계속해서 욕설을 하고 이따위 오만한 공권력, 공권력의 폭력 속에서 우리는 곧 죽어갈 수도 있는 현실을 마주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경찰들, 그런데도 우리가 비장해 보이지 않죠? 자, 마음대로 하십시오. 자신 있으면 제가 늘상 얘기합니다. 영등포, 영등포 경찰서가 따로 있고 서초경찰서가 따로 있고 강남경찰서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찰 하나예요, 하나! 자, 대한민국 경찰! 지침이 어떻고 그런 개소리 하지 마십시오. 자신 있으면, 자신 있으면 잡아가세요. 잡아가서 사법기관의 판단을 받으세요. 어디서 여기서 국민들 하나하나 붙잡고 협박하고 공권력 남용하고, 당신들 이 정권 끝나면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봅시다, 정말.
맞습니다.
우리는 결코 이 같은 경찰의 탄압에 그리고 이 같은 공권력의 남용 절대 묵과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밀리면 이제 우리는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못 나가는 그와 같은 현실을 마주합니다. 바로 문재인 정권에 반대하는 표현물을 지니고 있다는 이유로, 문재인 정권을 규탄하는 표현물을 지니고 있다는 이유로, 정권에 반대하는 표현물을 지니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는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못 나가고 우리가 마치 코로나를 퍼뜨리는 주범이냐, 우리가 마치 파시즘 밑에서 우리는 모든 자유를 박탈당하는 현실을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결코 밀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절대 잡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잡아간다면 저부터 잡혀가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우리가 절대 지지 않습니다. 국민 주권주의, 바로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들이 절대 우리를 잡아갈 수 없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보장되고 있는 집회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들이 우리를 잡아갑니까?
말도 안 됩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기막힌 현실, 기막힌 현실을 마주하고 있어서 바로 이 더불어민주당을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배님들께서 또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집회를 마련해 주시고 이와 같은 속에서 많은 애국 유튜버 분들께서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오늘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한 목소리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가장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우리가 국민의례를 하고 있는데 저 태극기를 드신 우리 선배님까지 경찰이 쫓아내는 걸 보고 정말 분노가 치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이 나라 경찰 도대체 대한민국 경찰입니까 아닙니까? 문재인 경찰이라고 불러도 정권의 개라고 불러도 무방할 만큼 이들의 만행이 극에 달했다는 것을 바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절대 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굴해서는, 우리가 굴한다는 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저들에게 넘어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십시오. 여러분, 삼일운동 기억하십니까? 일제, 독, 일제강점기하에서 우리 민족이, 우리 민족의 자결권을 지키고자 바로 집회 신고하지 않고 마스크 쓰지 않고 누구나 깃발도 없이 피켓도 없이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던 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나라의 독립이 찾아왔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저 일당 독재에서 우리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문재인 정권 이 몇 년 동안, 정말 지옥 같은 이 몇 년 동안 우리는 많은 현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미 역사는 모두 증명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바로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들이 바로 번영을 이야기하지만 늘상 그들의, 그들의 결과는 항상 빈곤과 분열뿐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국민들의 증오와 분열만을 낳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 이 뒤에 있는 이 정당을 바로 더불어 문재인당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기네들끼리만 똘똘 뭉쳐서 문재인 하나를 옹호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모든 분열과 국민들의 경제적 자유와 국민들의 모든 표현의 자유까지 박탈하는데 아무런 꺼리낌이 없는 정당이 바로 저 뒤에 있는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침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결코 물러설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역대 어느 정권도 국민을 이긴 정권은 없습니다. 저들이, 저들이 촛불 폭도들을 모아서 정권을 찬탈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뒤에는 헌법과 법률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은 대한민국을 분명히 자유민주주의 국가 그리고 국민주권주의 국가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뒤에는 헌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자유시민, 민주시민이기 때문에 반드시 독재국가를 꿈꾸는 바로 저 더불어민주당을 우리는 반드시 분열시킬 수 있고 해체시킬 수 있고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주권을 국민들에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은 이 국민들이 갖고 있는 주권, 이것을 빼앗기 위해서 이번 선거에서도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십만 원씩 서울시민에게 나눠주겠다. 십만 원씩 디지털 화폐로 지급하겠다. 자, 우리 이 얘기 듣고 무슨 생각이 나십니까? 이것은 그야말로 십만 원으로 서울시민의 표를 살 수 있다. 십만 원만 주면 너네들은 날 찍어줄 거야. 서울시민 전체를 아주 모독하는 발언입니다, 이것은.
맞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현실을 묵과하면 어떠한 현실이 다가오느냐, 우리에게. 바로 문재인 정권이 총선을 앞두고서 재난지원금을 풀풀 풀고 이걸 누가 봐도 금권선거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 매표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 이와 같은 현실이 앞으로 계속되어도 우리는 표를 십만 원 받고 팔아넘기는 그와 같은 독재 국가에서 살다는, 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모여 계신 많은 선배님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아주 큰 노력을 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문재인 퇴진하라! 민주당 해체하라! 이렇게 외치기 시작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독재 정권, 사기방역, 문재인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독재 정권, 사기방역, 문재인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일당 독재 더불어민주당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 다시 한번 떠오르는 애국 변호사.